<laughs> 고소해. 남의 운명은 알아도 요건 몰랐겠지. 아, 근데 뭐가 딱딱하네. 보석인가? 아님 혹시 금괴? 으아! 오늘은 또 왜 저러죠, 아버지?
에? 아유, 우린 그냥 밥이나 먹자꾸나.
으아! 아니, 이 할머니가 누굴 놀리나? 이딴 돌멩이 줘서 뭐 어쩌란 거야? 으아! 참나.
안녕하세요, 주인님. 절 부르셨나요?
네가 누군데?
전 지인이라고 해요.
진이라면 그 요정? 괜히 폼 잡고 나타나서 당신의 소원 세 개를 들어드리죠. 이러는 램프의 요정?
맞아요. 잘 아시네요. 지금 당장 당신의 소원 3개를 들어드릴 테니 말씀해 보세요.
네가 왜?
왜라뇨? 그게 제 직업이니까 그렇죠.
남의 소원이나 들어주는 거?
네.
아무 대가도 안 바라고 공짜로?
물론이죠.
에이, 솔직히 뭐 꿍꿍이가 있지? 그지?
의심이 참 많으신 분이시군요. 다른 분들은 이럴 때 그냥 기뻐하거든요. 원래 그런 법이라고요. 자, 어서 소원이나 말해봐요.
좋아! 그렇다면 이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를 모두 다 갖게 해줘! 우와!
아직 잘 뭘 모르나 본데.
에?
당신은 눈앞에 어리석은 욕망에 사로잡혀 진짜 소중한 걸 잊고 있어요. 그렇게 살면 안 되죠. 다른 건 몰라도 우린 그런 거 용납 못해요.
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어서 소원이나 들어줘! 그게 네 일이라며!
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요.
듣긴 뭘 들어?
인간이 참된 행복을 잃어버리게 된 게 뭐 때문인지 아세요? 그건 신과 인간을 정신적으로 이어주던 순수, 진실과 같은 끈이 사라지고 부나 명예와 같은 가짜 행복이 세상...
예. 야, 너!
가만히 있어봐요. 그러니까 내 말은 인간이란 자고로 알아서 인간의 참된 행복이 과연 무엇인지 사람들도 다시... 아직 내 얘기 안 끝났다고요.
너 대체 여기 뭐하러 온 거냐?
그야 물론 당신의 소원을 들어드리기 위해서죠.
그럼 어울리지도 않는 설교 그만두고 어서 소원이나 들어줘!
그러니까 좀 더 정상적인 소원을 말씀해 주신다면.
내 소원이 뭐가 어때서! 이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와 그리고
결국 내 얘기는 전혀 안 듣고 있었단 말이군요.
야! 누가 그딴 소리 듣겠대?
좋습니다. 오늘 밤은 특별히 인간들이 나아갈 길에 대해 가르쳐드리죠.
우와, 뭘 좀 할 줄 아네?
손 치워요.
나도 마실 것 줘.
안 돼요. 당신은 먼저 참는 법부터 배워야 돼요. 으아, 좋다. 자, 그럼 이제 올바른 인간의 삶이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 시작해볼까요?
누가 좀 말려줘. 차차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인간들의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에 관해서... 에? 여기 여보세요? 여보쇼!
내 성질 건드릴래?
소원을 말해줘야지 잠만 자면 어떡해요? 난 내 임무를 마칠 때까지 계속 쫓아다닐 거예요.
끔찍한 소리 하지 마. 너 같은 골칫덩어리가 뭐가 예쁘다고 계속 데리고 다니냐?
할 수 없어요. 원래 그런 법이니까요.
치, 원래? 누구 맘대로 그게 원래냐? 난 잘 거야.
그럼 이런 건 어떠세요?
어? 우와! 어때요? 이 정도면 불만 없겠죠? 아, 그럼 없지 없어. 아주 완벽해. 내 취향에 딱 맞아. 내 눈 동그래진 거 보이냐? 보여 보여? <laughs> 근데 진 너 있지? 혹시 춤 같은 것도 출 줄 아냐? 출연료는 이 매니저가 다 관리해 줄게. 에? 누구야 아침부터? 에?
고쿠도!
왜 그래요 아저씨? 아, 이번 달 방세는 아직...
아, 그게 아니라 제발 도와주게.
에? 뭔 소리예요?
내 딸을, 라라를 어떤 놈이 납치해 갔다고. <laughs> 에?
아, 그래요?
내가 잠깐 심부름을 시켰거든. 아, 근데 사람들 말로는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나타나더니 다짜고짜 우리 라라를 납치해 갔다는 거야. <laughs>
그거 정말 안 됐네요.
부탁이다. 우리 라라를 좀 찾아줘.
얼마 줄 건데요?
어?
잘 들어요. 내 목숨을 거는 건 좋지만 그러려면 뭔가 대가가 있어야죠. 안 그래요, 아저씨?
얼마면 되는데?
<laughs> 글쎄요. 일단 선불로 500만 원 정도?
이제 어디부터 찾아보죠?
뭘 어디서 찾아?
뭐긴요. 좀 전에 그 아저씨 딸을 구해야 할 거 아니에요.
무슨 소리야? 이미 500만 원 돈이 내 주머니에 들어왔는데 걔를 왜 찾아? <laughs>
설마 그럼 처음부터?
당연하지. 겨우 돈 몇 푼에 내 목숨을 걸라고?
<laughs> 잠깐만요.
또 뭐야?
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돕는다. 이건 지극히 당연한 진리가 아니던가요?
그래, 좋아. 그럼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니야?
원래 사람은 그렇게 사는 법이라고요.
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지. 내가 아무리 주린 배를 움켜쥐고 있어도 빵 한 조각 주는 사람 없거든. 그러니까 난 내가 번다고. 강하든 약하든 자기 몸은 자기가 지키라 이거야. 그럴 능력 없으면 그냥 죽든가.
세상에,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일 수가 있어요?
시끄러워! 자꾸 떠들면 내 첫 번째 소원으로 그 입을 봉해버리라고 할 거다.
그건...
헤, 그러니까 입 조심해.